일본 큐슈 지방의 남쪽에 위치한 미야자키현. 일본도의 명맥을 잇고 있는 도검장 아래 두 명의 제자가 함께 전통 방식으로 쇠를 단련하는데 큰 매 하나를 이곳에 들어온 지 삼 개월 된 한국 청년 문준기 씨가 맡았다. 세게 치는 것에만 집중해 다른 사람들과의 호흡을 놓치면 쇠가 쉽게 붙지 않는다. 이치로 도검장도 한국의 젊은 청년이 언젠가는 그의 나라에서 이런 열정과 노력을 인정받았으면 하는 바람을 옷강 하나를 단련하려면 아직 멀었는데 벌써부터 숨이 차오르고 손바닥은 통증을 넘어 이제는 지금 얼얼하게 남아있는 모든 힘을 쥐어짜서 한국의 명검을 재현하겠다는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내비치는 아려온.
例えば朝鮮が植民地だった時代、日本がそのああいう誤った歴史に突入していった時代っていうものがよくあるので、だからあの韓国人が
언젠가는 최고의 도검장이 되고 싶은 준기 씨. 오늘도 그 꿈에 한 발 다가섰다.
드라마도 이제 제가 처음에 태왕사신기부터 했었어요.
어,
네.
네, 네.
그러셨어요.
지금 검을 만들기 위해서 기획 회의 같은 걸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니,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을 테스트를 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일반 종이를 우와.
절단하는데 저 정도로 절삭력이 아주 뛰어나죠.
저건 그냥 그 무형검이 아니네요.
아니죠.
진짜 검이죠?
저거는 진검이죠. 네.
와.
저검으로 이제 대나무 베기나 집단 베기나
네.
예.
그런, 예.
오늘은 준기 씨가 칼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저런 검은 그럼 저희도
이거, 어, 삼, 이거 말고, 이거, 아, 예. 이거하고 이거잖아. 일본도는 그래서 보면 뽑았을 때 이 쉼이 주로 베는 쪽이 더 특화된 느낌이에요.
세계 시장에 뛰어들기 위해선 그 나라에서 뭘 하는지 알아두는 게 좋죠. 그래서 요즘 문희환, 라연이 부부는 바쁜 와중에도 틈날 때마다 하는 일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 시장에 대해 조사하고 전시회를 찾아보는 일이죠.
도검 제작도 하고 뭐 칼은 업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칼 쓰는 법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 문혜환이라고
음.
어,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사범님이시죠?
아예 뭐 그런 셈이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다음 완성된 도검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 볏단과 대나무를 베어보는 작업입니다.
우와.
대나무를 단번에 베어내는 날카로움과 강인함, 보기만 해도 짜릿한데요.
멋있다.
칼이 스칠 때마다 시원하게 잘려나가는 모습과 쾌감이 느껴지는 소리까지. 오늘 도검 성능 시험은 합격인 것 같네요. 단련하는 증검 수련 동호회를 통해 우리 칼 알리기 앞장서고 있는 문희완 장인.
그 일본 도검이 세계 최고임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일본 오사카나 동경 대회 가보면 우리 칼이 못지않아요, 이제는.
요번에 그 원자력 연구소하고 우리가 그 조선시대 칼 복원하는 부분 이쪽 우리나라에서 지금 실제 이걸 검사하기가 좀 어려우면 지금 프랑스 쪽이나 아니면 또는 일본에 고려도검에는 금방 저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문준기 실장이 일본의 그 마츠바 이치로 선생이라고 어, 일본 칼의 그 유명한 장인이 있습니다. 그분한테서 오 년여 동안 직접 수련을 하고 온 우리나라 최초의 장인입니다.
고된 일과를 마치고 한자리에 모인 도검장인 삼 인방. 그런데 퇴근한 후에도 항상 칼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신인 음, 늘 이제 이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한국의 도검도 또 알릴 수 있고 또 아이들한테도 보여줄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고, 또 제가 이제 꿈꿨던 게 그런 전시장도 좀 해서 전국의 아이들이 어, 수학여행을 다닐 때 들렸다 가는 곳.
예. 네. 예. 네. 아, 그럼요.
네, 그런 곳으로.
전통
예, 예.
마에스트로 명장, 오늘의 주인공은 안시성, 미스터 선샤인, 도깨비, 명량 등 스크린과 안방극장을 점령한 인기 만점 사극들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날카로움과 섬세함을 동시에 지닌 특별한 소품.
우리 삼정검이 우리 고유의 전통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우니까 단순하게 모방할 수밖에 없는 거고.
국방부가 이걸 좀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 삼정검 문제를 바라봐 주시기를 바라고, 무의 정신을 좀 기려서 좀 여러 가지 고증 절차를 거쳐서 아주 훌륭한 칼을 만들기를 좀 기원하고 있습니다.
철 소재는 녹이 잘 슨다는 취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구리나 또는 백동과 같은 비철계 소재를 철과 접합을 하면 아주 내식성이 우수한 그런 새로운 금속을 만들 수 있다는 것에 착안을 해서 이종 금속 접합 기술을 적용하여 새로운 신소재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전통 기술의 기반을 확고히 하고 그 기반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Of the Korean sword. Goryeo swords.